궁금한 이슈, 놓치고 싶지 않은 이슈를 추적합니다. 오늘의 이슈는 거리로 나온 발달장애인 가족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부모가 발달장애를 가진 자녀를 살해하는 사건이 최근 잇따라 발생했는데요. 장애 아동을 둔 부모들이 숨진 아이들을 추모하며 장애 아동의 돌봄 부담을 사회가 함께 나누자고 호소했습니다.
장애인 자녀를 키우던 가정에서 잇따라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서울에선 어머니가 아이와 함께 스스로 생을 마감했고 인천에선 삼십 대 딸을 살해한 육십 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장애를 가진 자녀의 양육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극단 선택을 하는 가족들, 또다시 발생한 비극에 분노하며 장애인 부모들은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 간절한 외침은 우리 가까이에도 있습니다. 오늘 이추남에 도착한 곳은 충남 홍성군입니다. 여기서 충남 장애인 부모의 회원들이 피켓 시위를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슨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싶은지 현장을 가서 들어보겠습니다. 지방선거가 끝난 지난 유월 이일 홍성군청 앞에 피켓을 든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통행량이 많은 도로가에서 피켓 시위 중인 충남 장애인 부모의 회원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홍성군청 앞에서 피켓 시위 하신다고 해서 나왔어요.
저희가 발달장애인 이십사 시간 지원체계 구축을 위해서 어, 이게 지방선거도 있고 관심을 좀 저희 발달장애인들한테 가져달라는 의미에서 어, 저기 충청남도 그 시군을 릴레이로 피켓 시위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새로운 일꾼이 선출된 첫날, 발달장애인에 대한 지역의 관심을 호소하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또다시 피켓을 들었습니다.
낮 시간 서비스나 직업 관련 서비스는 조금씩 확대되어 가고 있는 면도 없잖아 있는데 주거 관련 서비스는 지역사회 안에서 거의 전무한 경우거든요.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해야 이십사 시간이 지원이 되고.
지난 사월 발달장애인 국가 책임제를 요구하며 삭발투쟁을 강행했지만 죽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아파트 이십일 층에 살던 사십 대 여성이 여섯 살 아들과 함께 바닥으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숨진 여성은 장애가 있는 아이를 돌보면서 심한 우울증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날 시흥에선 말기암 환자인 어머니가 이십 대 딸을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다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사는 게 얼마나 절망이었으면 어미가 아이를 죽입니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 않았으면 어땠을까 그런 마음도 들고 또 아니, 그분들이 얼마나 어려웠으면 그런 선택을 하셨을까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세상이 바뀌어서 <laughs> 그냥 그런 돌봄에 대한 부담 때문에 그런 안타까운 선택을 해야 하지 않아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올봄 발달장애인 가족들은 다시 거리로 나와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유순 씨도 내 아이의 삶이 바뀐다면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머리를 자르겠다는 각오로 삭발투쟁에 참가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지원 체계를 구축하라 하고 막 피켓 시위도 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 그러면 이십사 시간을 그럼 맡겨놓고 부모는 뭐 할 건데 그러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 저도, 저도 이런 활동을 하면서도 솔직히는 정말 제 소원은 제 아이를 마지막까지 다 제가 보살피고 가는 게 제 소원이거든요.
최근 잇따른 비극이 남일처럼 여겨지지 않는다는 회원들. 발달장애인 정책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호소합니다. 어머님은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려우신 것 같아요?
작년에 수, 큰 수술을 받았는데요. 집에 있는 아이가 걱정돼서 내가 아픈 것보다도 예, 편하게 수술도 받을 수가 좀 없었고.
이 아이가 먼저 보내면은 괜찮은데 이 아이보다 먼저 갈 때는 대책이 없는 거 없다면은 이건 누구한테 맡기, 안심하고 눈을 감을 수가 없죠.
장애가 있는 자녀를 돌봐야 하는 가족들은 외출도 쉽지 않습니다. 피켓 시위도 릴레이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회장님, 다 같이 모여서 하시는 게 아니고 교대교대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
어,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들이 다 바쁘셔가지고요.
네.
그래서 시간 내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냥 뭐지 짬나는 시간에 오셔가지고 오시는 대로 교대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지회장님은 이제 어디로 가세요?
저는 애가 올 시간이 돼서 집으로 갈 거예요.
제가 잠시 같이 가도 되나요?
네.
아, 네. 이십 대 아들과 생활하고 있는 유순 씨. 오늘도 아들이 주간활동센터에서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 귀가를 마쳤습니다. 아드님은 집에 안 계시나 봐요?
네, 저희 아들은 음, 스물네 살의 자폐성 발달장애인인데요. 지금은 주간활동센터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있어요.
아들은 중학생 때 자폐성 장애 일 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운동 좋아하고 십자수 잘하는 스물넷 청년이 됐는데요. 인지 능력은 오 세 정도이기 때문에 항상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아들이 집에 오면 잠시도 눈을 떼지 못한다는데요. 생계부터 집안 살림, 이십 대 건장한 아들을 챙기는 일까지 오로지 유순 씨 혼자 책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남편 사 년 전에 사별했고 그다음 큰아이 직장 다니고 그러니까 평소에 저랑 아들만 있거든요.
어, 또 이제 화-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업을 또 어떻게 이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원래 간호사로 병원 근무를 했었는데 이게 삼 교대고 하다 보니까 뭐 활동보조 시간도 되게 불규칙하고 그만큼 여유 있게 넉넉하게 활동보조 시간이 있는 게 아니어서요.
음, 음, 음,
그게 그 센터에 있는 시간 외에 제, 저가 매달려 있, 있어야 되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지 풀타임으로 뭔가 일을 하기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서 파트타임이나 뭐 그런 일밖에 하기 어려워요.
음, 음, 음. 실제로 국가인권위원회 발표를 보면 발달장애인 자녀를 돌보기 위해 부모 중 한쪽이 직장을 그만뒀다는 응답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하지만 빠듯한 생활비보다 더 큰 걱정은 부모가 세상을 떠나고 남겨질 아이의 미래입니다.
지금 독거노인들 같은 경우는 생활지도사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부 전화해주고 뭔가 필요한 일이 있으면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저희도 독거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혼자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뭐 열 가구당 뭐 생활지도사가 한 명 있다든지 해가지고 이제 괜찮은지 뭐, 뭐 어려운 게 없는지 묻기도 하고 가끔 방문해서 잘 지내는지 확인도 해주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서로 방법도 찾아주고 이런 분들이 계시면 이제 조금 더 독립해 나갈 수 있는 친구들도 독립해 나가고, 왜냐하면 부모님이랑 막 사십이 돼도 오십이 돼도 계속 살 수도 없고.
내 아이보다 하루 더 사는 게 소원이라고 말하는 발달장애 가족들. 이제 이 애달픈 소원은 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부모가 없어도 사회 구성원으로서 꿋꿋하게 자립해 평등하게 살아가길 바라는 가족들의 간절한 마음이 거리에 가득합니다.
낮 동안 서비스, 직업 관련 서비스, 주거 관련 서비스들이 잘 생겨나가지고요.
장애 있는 자녀들을 안전하게 맡기고 이제 부모님들도 한숨을 좀 돌리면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다시 절박한 심정으로 머리카락을 자른 사람들. 시간이 지나면 머리카락은 자라지만 장애인 권리는 저절로 자라지 않는다고 호소합니다. 발달장애인 가족들의 멈추지 않는 죽음. 더 이상 우리 사회가 이 죽음의 사슬을 외면하지 않길 바랍니다.